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풀비입니다.
우리 재봉틀 하다 보면, 옷 만들다 보면 정말 수많은 역경들이 있잖아요. 그런 막 재봉틀 하다 보면 막 아찔했던 순간, 이런 얘기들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 재봉틀 우리 옷 만들다 보면 사고가 엄청 많잖아요. 네.
네, 많죠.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저도 할 얘기 엄청 많은데, 아니요.
실수 많이 안 하실 것 같은데.
진짜 제일 끔찍했던 기억이 하나 있어요. 이거는 잊을 수가 없는데, 쉬폰 블라우스 만들 때였는데, 이제 소매를 제일 나중에 단 거예요. 그러니까 카라까지 막 완벽해, 막 너무 잘 만들었어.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소매만 달면 완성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소매 여기 소매뿔이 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튀어나오는데 오버록을 해서 마무리를 져야 되는데, 오버록 할 때 이게 너무 얇은 원단이다 보니까 소매뿌리가 그 밑으로 깔려서 같이 들어간 거예요.
네, 네, 네. 아,
오버록에 보면 이제 커터기가 이렇게 짝짝짝짝 자르잖아요.
어떡해?
완성을 다 했다. 그래서 딱 펴보니까 소매가 이상해. 그래서 왜 이래? 그래서 딱 봤더니 <laughs> 여기 이따만한 구멍이 나버린 거지.
찝혀서. 아, 잘려서.
잘려져 버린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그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쉬폰 블라우스 안 그래도 만들기도 어려워 죽겠는데 막 이제 거의 다 완성해가지고 막 땀 삘삘 흘리면서 막 이것만 달면 이제 끝이야 막 이러면서 했는데 여기 구멍이 났으니까 회복이 안 되잖아요.
쉬폰은 뜯기도 힘들어요.
네, 뜯을 수도 없고 여기 이제 구멍 났으니까 뭐 어떻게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버려.
버렸어요.
<laughs> 과감하게.
네, 저 그날
처음에 이제 저희 엄마가 냉장고 위에, 아, 김치 냉장고 위에 덮개를 만들어달라고 하셨어요. 누빔을 하는데 그때 가정용 재봉틀이었고 길게 만들면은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공간이 좁잖아요. 그 재봉틀 사이가. 그러니까는 그쪽이 <laughs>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밀려.
맞아, 맞아.
엄청 밀리더라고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도 솔직히 잘 못하겠는데,
방법 알려드려요?
네.
좋은 재봉틀로 바꾸세요.
영상 누빔 나 사서 써야지. 누벼 있는 원단 사서 써야지. 근데 원하는 컬러가 별로 없긴 하지만 그렇게 결심을 했거든요. 근데 <laughs> 또 까먹었어. 그래서 그 다음에 여름에 그 왜 지짐이라고 시어커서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누빔 침대 패드를 만들었어요. 왜 또 그랬는지 모르겠어. <laughs> 그거 더 크잖아요. 그래갖고 그때 정말 멘붕에 내가 왜 이랬을까.
내가 왜 그랬을까?
정말 밀리더라고요. 많이 밀리고 접히고 안 맞아.
그럼요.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아무 어떻게 해봐도 뜯고 뜯고 해도 안 맞더라고요.
가정용 재봉틀로 누빔하는 거는 상당히 무리수입니다.
음.
이거는 정말.
아, 그렇군요.
네.
용감했죠.
용감하죠. 저는 또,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은, 소매, 셔츠나 블라우스 보면 이제 커프스를 달잖아요.
아, 네네네네.
그럼 이렇게 여기가 이제 여기 단추 있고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단추 구멍을 이렇게 이상하게 하다 보면은 커프스를 바꿔 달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왼쪽, 오른쪽 실수하는 거 너무 많죠.
그죠? 풀러가지고 이걸 다시 달려고 그러면 정말 너무 끔찍한 거지.
귀찮죠.
네.
그냥 입어.
그냥 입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입은 거예요.
네.
너무 불편해. <laughs> 정말 이거를 할 때마다 맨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만 그런 게 아니고 앞에 단추 구멍도 맨날 거꾸로 하거나.
맞아, 맞아. 일단은 거꾸로 달았는데 그냥 입어요. 그건 남자 셔츠처럼.
그건 남자 거니까.
이건 불편해도 그냥 거꾸로 달면 되니까.
유니섹스 옷들은 그렇게 하니까.
근데 커프스는 그렇게 불편하더라고요. 요거는 또 많은 분들이 동감을 하실 게 뭐가 있냐면, 이렇게 셔츠가 많이 나오네. 셔츠가 힘들잖아요.
셔츠 좋아하시잖아요.
네. 스탠드에다가 카라를 달아서 먼저 만들었어.
먼저
그 다음에 이제 몸판에다 그걸 다는데 여기 끝에서부터 삥 돌아서 여기까지 딱 맞아야 이제 카라가 완성이 되는데 희한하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잖아.
아,
잘 맞았어. 요 끝에서 꼭 요만큼 남을 때가 있거든요.
남아요?
네.
아, 모자라거나.
아니면 요만큼 모자르거나. 그러면 이제 갈등한 거지, 순간. 요거를 그냥 좀 땡겨서 해. 아니면은 어떻게 그 카라 셔츠 스탠드 자체를 좀 줄여 막 별 생각을 다 하잖아요. 제가 꼼수를 여러 개를 써봤는데 아무래도 안 맞는 걸 맞추면은 나중에 완성품이 마음에 안 들어. 이상해, 여기가. 그래서 결국에는 그걸 맞춰야 되는데 요즘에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시침질을 하는 거죠.
아, 그쵸.
그게 제일 확실한 방법이에요.
그쵸.
그러면 틀림이 없어. 그래가지고 처음에 시침질로 딱 맞춰서 맞아. 이걸 확인하면 그대로 가면 되고 처음부터 좀 시침질 했더니 좀 뭔가가 안 맞는 것 같아. 그럼 그 부분에서 먼저 수정을 한 다음에 하면 되는 거죠.
그쵸. 그 영국 패턴 스탠드 코트 할 때 거기 왜 걸고리 들어가잖아요. 그거 하는데 거기서 뭐라고 설명서도 있어. 심지어는 걸고리 부분 전까지 갔다가 그 부분은 손바느질을 해라 라고 분명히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가까이 가고 싶은 거죠. 그래서 잘못해서 바늘이 뚝 부러졌어요. 너무너무 놀랐어요. 공업용 미싱에서 바늘이 부러지니까 먹통이 되더라고요. 락이 걸려서. 그래갖고 결국 AS 받았거든요. 내가 조금 더 편하게 하려는 마음 때문에 실수가 커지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 맞아. 근데 이상하게 재봉틀 하시는 분들이 또 특성이 뭐가 있냐면 손바느질 하는 거 되게 귀찮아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재봉틀을 하는 거거든, 사실.
맞아.
빨리 막 손 안 대고 그냥 쫙 할 수 있다는 그 장점 때문에 재봉틀을 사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손바느질 하세요 막 이러면 되게 막 다 질색해요. 그래서 어떻게든 내가 손바늘로 안 하고 그냥 <laughs> 재봉틀로 끝내겠다 이러다가 이제 사고가 나는 거죠.
근데 보면 정말 정밀하게 하는 거라든가 아니면 좀 더 완성도가 깊은 부분이 필요할 때는 손바느질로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맞아. 네네.
시침질도 그렇고 카라 같은 경우 달 때도 그런 어떤 모서리 부분 같은 경우는 손바느질로 하라는 팁도 있고 그런 게 있죠.
맞아요. 네. 만들 때마다 항상 조심하는 부분이긴 한데 옷을 거의 다 완성했을 때 하는 작업이 제일 조심스럽잖아요. 그 중에 뭐가 있냐면 단축구멍.
마지막에
근데 단축구멍은 맨 마지막에 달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순서상. 왜냐면 처음부터 달 수가 없는 일이니까. 그런데 맨 마지막에 요것만 단축구멍만 뚫면 이제 완성이다 했을 때 그 부분을 잘하고 싶은데 내 맘대로 안 될 때.
어렵죠.
대부분 저희처럼 이제 공업용 재봉틀 사용을 하셔도 단축구멍은 가정용 재봉틀로 하니까 내 맘처럼 그렇게 안 나오는 거지. 막 멋있게. 근데 뭐 우리가 매번 어디 가서 단축구멍 뚫어주는 데다가 맡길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런데 없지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항상
어디 그 동대문 시장 같은 데 가야 되잖아요.
동대문 가요. 맞아.
그쵸.
그래서 그 부분이 항상 안타까운 것 같아요.
지금 크게 실수를 하는 것 중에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 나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 거.
저도 맨날 이해 안 돼요.
그래요?
<laughs> 내가 왜 그러는지.
<laughs>
<laughs> 이해가 되면 내가 그렇게 하겠나.
이렇게 왜 가로 세로 막 이렇게 삼각형 사각형 할 때 엄청 큰 걸 만들 때요.
음,
근데 길이가 달라.
음.
그러면 아 이쪽이 아닌가 보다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기어코 맞춰서 박는다? 안 맞으니까 처음과 끝을 맞춘 다음에 또 잡아당겨서 <laughs> 막았어.
아, 늘려서.
늘려서. 근데 대부분 이런 실수 언제 하냐면요. 내가 계획한 시간이 있어. 아, 오늘은 이거는 한 3시간, 4시간 정도면 끝날 거야.
음, 음, 음,
넘어갔어요. 밥 안 먹어.
음.
10시까지는 끝낼 거야. 근데 그것도 다 그때 안 될 때가 있어요. 한 새벽 2시쯤 됐어.
밤새. 음,
그러면 정신적으로도 약간 멘붕이고 체력도 막 허걱거리고 막 허기지고 당 떨어지고 이러면서 그런 실수들을 하는 거죠.
그죠, 그죠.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다 그래.
아, 그래?
그러니까는 맨날 제가 맨날 강조하는 얘기가 그냥 안 될 때는 쉬어야 된다니까.
나 그 영상 봤어요.
응.
제리님. 그 영상 한번 보고 나서 정신을 좀 차렸어. 아, 맞아. 그래야
사람들 다 그래요. 그때 이제 직진하면 그 난장판이 나는 겁니다.
큰 실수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그 겉하고 안하고가 그 보기에 이렇게 다르지 않은 원단 있잖아요.
네네.
비슷한. 오른쪽 다리만 두 개를 만들거나 <laughs> 왼쪽 다리만 두 개를 만드는 거예요.
음, 음.
그런 실수를 너무 많이 해.
안 하고 겉하고 헷갈린 경우가 저도 있었는데 뭐였냐면은 코트였어.
네.
<laughs> 참, 어이가 없이 진짜 아니 제가 생각해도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코트라서 이게 되게 크잖아요. 조각이 막 여러 개 있는 거였거든요.
음.
나는 헷갈리지 않다고 생각하고 분명히 재단을 잘했다고 생각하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약간 도중에 내가 그걸 딱 깨달은 거지. 이게 하나가 안이 밖으로 나온 것 같다. 이게 불현듯 딱 알았는데 거기서는 도저히 이제 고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음.
그래서 난 그냥 그대로 그냥 아이, 내가 입을 거니까 괜찮겠지 하고 그냥 했어요.
어떻게
그래서 옷을 다 만들고 나서 다림질 했더니 전혀 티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딱 입고 나갔다 <laughs>
<laughs> 나가니까 되나? 햇빛 앞에서?
햇빛에서 보니까 그 부분만 허해.
아, 진짜 최악이었어, 진짜.
아, 진짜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무늬 있는 거.
아, 무늬.
그냥 무늬가 그냥 위아래가 없는 무늬도 있는데 꽃 같은 거 보면요.
맞아.
또 큰 꽃이야. 하면 꽃이 <laughs> 이렇게 있는데 뒷판은 거꾸로 돼서 뿌리 쪽이 위로 올라갔어.
맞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예, 근데 그거 해서 원단 많이 버렸어요.
맞아, 맞아.
그다음에 코듀로이도 결이 다르잖아요.
음. 아, 맞아, 맞아.
그러면 색깔이 달라 보여.
이렇게 쓸어 올릴 수 있고, 이렇게 쓸어 내릴 수 있고.
한 방향으로 해야 되는데 그게 컬러가 밖에 나가면 다 보여요.
맞아.
다른 게, 결 다르면. 그것도 실수 많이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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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도 끝도 없죠. <laughs> 병 같아요. 이거 진짜 중독이야. 아, 이게 무슨 시간 낭비, 몸 낭비, 건강 낭비 막 이러냐 생각하다가 또 해.
맞아.
그 행복해 막. 아, 또 뭐 할까?
음.
막 생각나고.
막 만들 생각하면 막 설레고 막 너무 좋아. 아마 여러분들도 동감하시는 얘기 엄청 많을 텐데, 네, 여기서 이제 그만 마무리하고요. 우리가 또 재봉틀에 관한 재밌는 얘기를 다음에 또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